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떠나 예수를 떠나갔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어, 이런 우리의 삶 가운데는 여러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왔다 그랬습니다. 아, 예수님이 누구인 줄을 알고, 아, 그리고 그 예수님을 유혹해서 아, 예수님의 사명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런 그 시험하는 자가 그때만 있을까요? 아니요. 저희들의 삶 가운데 여전히 역사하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모든 믿는 사람들을 미혹해서 그 길에서 떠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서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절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사단은 자신의 유익뿐만 아니라 우리의 멸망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사단의 역사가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이 사단의 역사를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어떻게 물리쳐야 될까요? 이런 예수님께서 첫 번째 시험은 먹는 걸 가지고 시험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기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십 일 동안 금식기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탈진 상태에 빠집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사단은 예수님께 나와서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이런 예수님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면 파도가 잠잠해지고 바람이 멈췄습니다. 귀신들이 예수님을 보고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은 그 많은 기적을 행하셨지만 한 번도 자기 자신을 위하여 행하지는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음. 여러분, 배고픈 사람이 돌로 떡을 만들어 먹는 것, 여러분 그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한 번도 자기 자신을 위하여 예수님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첫 번째 시험은 육체의 정욕에 관한 시험입니다. 먹음직스럽고 라는 시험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말씀을, 사단의 그러한 유혹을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지혜로 사단을 물리칠 수 없습니다. 사단은 얼마나 어, 집요하게 역사하는지 모릅니다. 이런 육체의 소욕이라는 어, 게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 이 육체의 소욕은 마치 어, 거머리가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것 같은, 여러분 껌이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것 같은, 어, 이런 그런 것처럼 육체의 소욕은 붙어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얼마나 집요한지 모릅니다. 뭔가를 먹고 싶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먹지 않고 있는 것, 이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바로 육체의 소욕, 여러분 그걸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여러분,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유혹에 빠져서 넘어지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걸 먹으면 너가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유혹에 넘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물질, 이 인간이 물질적인 존재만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양식을 먹어야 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양식, 말씀을 먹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신의 떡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육신의 떡만 먹으면 인생은 공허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을 외면하고 살아갈 뿐입니다. 이런 인생은 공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양식, 말씀을 먹을 때 우리는 든든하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말씀대로 이천이십오 년 표를 말씀대로로 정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빵을 뜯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몸이니 이것을 먹으라. 또 잔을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니 흘리는 내 피니 이것을 마시라. 내 몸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여러분, 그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말씀을 읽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우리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야 됩니다. 승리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의 힘, 우리의 이성, 우리의 경험, 우리의 자제력, 여러분, 이것으로 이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방패, 사단이 의심의 불화살을 쏠 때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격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으되 라는 말을 세 번이나 씁니다. 예수님은 그 사단의 시험을 자신의 능력으로 물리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물리치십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이유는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 받을 때 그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을 읽습니다. 말씀을 암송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읽고 그리고 또 공부할 때 우리에게 말씀의 검, 능력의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육체적 필요 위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우리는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처럼 말씀의 검으로 사단을 물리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삶 가운데 사단의 역사를 말씀으로 물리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몸된 교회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을 의지하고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온전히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동일한 사역을 멀리서 일본에서 또 마닐라에서 또 셔벅 모건에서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의 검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사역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사단 마귀를 말씀으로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조병근 집사님, 또 윤교회 성도님 교회 가운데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고 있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또 아나자매 이천이십오 년에 우크라이나에 있는 어머니와 또 언니가 호주에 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준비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성도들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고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우리 주일학교, 한글학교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주일학교가 연령별로 또 학년별로 여러분 또 성별로 남자 여자 구성을 잘 맞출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라고 우리 아이들이 믿음의 은혜 가운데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글학교 이제 곧 시작합니다. 다음 주, 이번 주 말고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또 선생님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일학교 한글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일학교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씨앗을 우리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주일학교 한 심령 심령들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아이들이 말씀으로 성장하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를 위하여 수고하고 있는 선생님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한글학교 선생님들 가운데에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말씀 가운데에서 또 한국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